예수님께서는 지금 당신의 십자가를 면류관으로 바꾸려 하십니다. 당신은 지금 억울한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아무 잘못도 없는데 비난받고 최선을 다했는데 오해받고 선을 행했는데 악을 당합니다. 왜 나만 이런 일을 겪어야 해? 공평하지 않아. 요셉을 보십시오. 형들에게 팔렸습니다. 노예가 되었습니다. 보디발의 집에서 성실히 일했지만 거짓 고소를 당했습니다. 감옥에 갇혔습니다. 13년 동안 억울한 고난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요셉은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감옥에서도 최선을 다했습니다. 술 맡은 관원장의 꿈을 해석해 주었습니다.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하지만 그는 요셉을 잊어버렸습니다. 2년이 더 지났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바로 왕이 꿈을 꾸었습니다. 아무도 해석하지 못했습니다. 그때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해냈습니다. 요셉이 왕 앞에 섰습니다. 꿈을 해석했습니다. 그날 저녁 애굽의 총리가 되었습니다. 감옥에서 왕궁으로, 죄수에서 총리로, 13년의 억울함이 한순간에 영광으로 바뀌었습니다. 나중에 요셉이 형들에게 말했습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셨나니. 당신도 억울한 고난을 겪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보고 계십니다. 당신의 십자가가 면류관이 될 것입니다. 당신의 고난이 영광이 될 것입니다. 창세기 50장 20절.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